대안정치연대 임시대표를 맡고 있는 유성엽 의원입니다. 어, 이제 좀 추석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나라 경제는 점점 더 어려워져서 아주 먹고 살기가 힘들다라는 상황이고, 특히 최근에는 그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그 인사 문제로 아주 나라가 아주 들끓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어, 이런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라는 말이 있듯이 어려움 속에서도 또 가족들과 함께 이웃들과 함께 그 추석을 잘 맞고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우리 그 최순실 씨 딸 정유라가 그 이화여대를 부정으로 입학하고 학사관리가 아주 불법적으로 이루어졌다 해서 결국은 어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탄핵되고 또 촛불 시민혁명으로까지 이어졌는데, 최근에 그 조국 후보자 그 따님 경우에도 그 이와 유사한 지금 입시 부정 의혹, 또 잘못, 거기에 대한 잘못이 강하게 지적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 보듯이 결국은 보수도 가짜 보수들이 우리나라에서 너무 판쳐왔고, 또 진보라 하더라도 정말 제대로 된 개혁적이고 합리적인 진보가 아니고 가짜 진보들이 이렇게 나라 정치를 어지럽히고 결국 국민들 삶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제삼지대 신당을 만들고자 하는 것은 가짜 보수와 가짜 진보를 이 정치판에서 구축해서 정말 진짜 진보 또 진짜 보수가 어우러져서 우리 국민들의 삶을 제대로 책임지는 그런 정치를 해나가자 해서 지금 대안정치연대가 발족이 됐습니다만은 아마 뭐 늦어도 연말까지는 그 실체가 완성이 될 겁니다. 지금 현재 보면은 무소속으로 이십 명 이상이 동일한 교섭단체를 구성할 수 있다라는 것은 현재 국회법에도 나와 있어요. 그렇다면 그 반대 해석을 해보면은 이십 명 이상이면은 교섭단체가 되는 것이니까 이십 명 미만의 무소속들이 정치적인 결사체를 만들면은 저는 비교섭단체로 또 우리 이게 운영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아직 국회 사무처의 입장은 전례가 없다, 선례가 없다 이런 입장인데, 정치라는 것은 가능성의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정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국회 운영 과정에 최대한으로 많은 정치적인 입장을 갖는 세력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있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좀 국회에서 좀 전향적으로 해석을 하고 입장을 정리해서 우리가 비교섭단체 그런 정치적 결사체로 활동하기를 강력하게 희망하고 있고 또 끝까지 노력을 할 것입니다.
지금 현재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대한민국 경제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데, 사실은 자유한국당 세력은 이미 우리나라 경제를 망친 장본인들입니다. 또 과거에 국정을 또 농단했던 그런 세력들이고, 어, 여전히 어떤 경제적인 해법을 제대로 제시를 하지 못하고 있고, 또 국정농단에 대해서 제대로 반성하거나 사과를 하지 못하고 있고, 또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달라라는 그런 촛불 시민혁명의 여망을 안고 문재인 정부가 출발을 했지만은 경제는 더 망가뜨리고 있고, 최근에 드러나듯이 또 가짜 진보로서의 여러 가지 안 좋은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국민들의 바람은 정말 가짜 보수도 아니고 가짜 진보도 아닌 제대로 된 정치 세력이 등장하기를 아마 갈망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제삼 지대 신당이 만들어질 수 있기를 바라고, 또 그것이 가능한 방향으로 지금 민심은 흐르고 있다. 저는 우리 정치가 그동안 현실적으로는 어떤 특정한 좀 대선 후보급 인물에 의해서 정당이 만들어지고 또 정당의 운명이 그 인물과 함께 지내온 좀 약간은 후진적인 그런 정치 상황을 지금 보여왔죠. 물론 좋은 인물이 있으면은 함께 하려는 노력을 저희들이 안 하겠다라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런 어떤 특정 좋은 인물 한 명에 의존하는 이런 정치는 정치 발전 측면에서도 상당히 문제가 있겠구나. 우리가 모셔오고 하는데 뭐 게을리 하지는 않겠지만은, 그러나 거기에만 연연해서 그렇게 뚜렷이 부각되는 새로운 인물이 없다라고 해서 우리의 정치적인 그런 실험이나 그런 노력을 포기하거나 중단하지 않겠다. 나라의 정책들을 다시 가다듬으면서 국민들과 호흡하고 대화하면서 어떻든 정치 결사체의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그 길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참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정치의 현실은 지역구도 정치 현실이에요. 사실은 우리가 그 관심을 두고 함께해야 할 지지 기반으로 예상되는 그런 지역이 있다라는 것은 결코 뭐 거부해야 할 그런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각 당의 원내대표 연설들을 쭉 지켜봤어요. 유일하게 빠져있는 두 가지가, 공통적으로 빠져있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농업에 관한 이야기가 전혀 빠져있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공공부문 개혁에 대한 이야기가 빠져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를 살려내기 위해서는 공공부문의 축소 개혁은 절대절명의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공공부문이 무리하게 확장되다 보니까 나라의 성장 잠재력을 좀먹었고, 나라의 성장 잠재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 총체적인 경제 성장비라고 할 수 있는 경제 성장률이 계속 나빠지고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명박 박근혜 때보다도 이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더 확장적으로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온 거라고 봐집니다. 그런데 사실은 지금 이 공공부문은 우리나라에 막강한 힘을 준 그 집단이거든요. 그래서 이 공공부문 축소 개혁을 그 추진을 할 것이고, 또 공공부문 축소 개혁을 해야만이 세금을 걷지 않고도 거기에서 재원을 마련할 수 있어가지고 기존 그 세수에서도 노동개혁을 이끌 수 있는 사회 안전망을 제대로 구축을 할 수가 있다. 공공부문 개혁과 또 그것을 통한 사회 안전망의 확실한 구축, 또 그것을 통한 노동의 유연성을 높이는 노동개혁과 함께 우리 국민의 기본적인 생존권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 농업개혁, 농업 발전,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좀 더 추진을 해나가고, 굳이 거기다 하나를 덧붙인다면 교육개혁 아닐까 싶어요. 공정성을 그 필두로 하는 그 입시개혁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겠다. 고등교육이 제대로 고쳐져야만이 그 정말 교육을 통해서 사회적 양극화를 해소할 수도 있다. 어, 뭐 이전의 창당과 뭐 다른 점이 있다라면은 별로 그렇게 다른 것은 별로 없어요. 드러나는 측면에서. 그러나 이것은 지금 뭐냐면은 우리가 사 년, 어, 삼 년 전 이천십육 년도 제이십 대 총선에서 뭐 어떤 제도에 의해서가 아니라 국민의 선택에 의해서 국민의당이라는 제삼의 정치 세력이 태동이 됐었잖아요. 국민들이 주었던 그런 지지, 또 국민들이 걸었던 기대, 이런 부분을 우리가 깨먹은 것에 대해서는 정말 깊이 반성하고 또 국민들께 사과를 하면서 이것을 되풀이지 않는 방향에서 다시 한번 복구 복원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아마 좀 더 절실하게 다가가고 있고, 어, 그만큼 또 지나간 그 과거에서 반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만큼 또 거기에 따라서는 가능성도 더 만들 수 있지 않겠는가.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것이 통합이잖아요. 지금 어, 대한민국의 국민 통합을 저해하는 아주 지극히 잘못된 망국적인 정말 지역감정을 조장하는 잘못된 발언이다. 지금 아무리 우리가 지금 그 서로 내년 총선을 앞두고 경쟁을 해가는 것이지만은 그런 식의 지역감정을 활용한 어, 그런 발언은 정말 자유한국당을 위해서도 바람직한 일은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 발전을 위해서도 백해무익한 그런 잘못된 발언이거든요. 정말 어떤 방향, 어떤 어, 노력을 해서라도 이 지역감정 또 지역구도 정치는 우리가 해소해 나가려고 노력을 해가야 하는데 정치의 금도를 벗어난 잘못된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역시 지금 현재 대한민국 경제가 매우 어려워지고 있지만은 이 경제가 어려워진 이유도 가짜 보수들, 가짜 진보들의 파퓰리즘에서 이 경제가 지금 이렇게 죽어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경제를 살려내는 길도 가짜 보수를 정치판에서 몰아내는 것이고 가짜 진보를 정치판에서 구축하는 것이다. 정말 제대로 된 보수, 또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진보가 어우러져서 정치를 해나갈 때 생산적인 정치가 가능한 것이고, 그런 생산적인 정치를 통해서 이 무너져가고 있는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수도 있을 것이다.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나야 청년들한테 좋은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국민들한테 행복한 삶이 보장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정치개혁, 이 정치 세력의 전면적인 교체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